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HomeWork조입니다. 네, 저희는 강의평가 게시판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설명은 첫째, 사용된 프로그램, 게시판의 기능, 기능, 디비 연동을 설명드리고, 둘째로는 게시판 설명, 셋째로는 시연, 시연 영상 시청 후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강의평가 게시판을 Eclipse, MySQL, Tomcat, 제이디케이를, 제이디케이를 이용해서 코딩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게시판 기능에는 게시판의 기본인 회원가입 그리고 로그인 기능을 넣었고, 게시판 글의 등록, 삭제, 또 원하는 글들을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내용, 제목으로 검색 가능한 기능들을 추가했습니다. 추가적으로 게시판 추천 기능과 카테고리 검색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디비 연동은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했고 아이디, 비밀번호 두 가지를 사용해서 회원가입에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회원 디비에서는 아이디가 primary key로 지정되게 했습니다. 이제 게시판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회원가입은 에이아이 컴퓨터 정보과의 체크박스를 만들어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그인 화면이고, 세 번째는 게시판 메인 화면인데, 게시판 메인 화면은 한눈에 보기 편하게 로그인, 회원가입, 게시판 등록, 그리고 추천하기 기능들을 어, 각 위치에 맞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네, 위치에 보였습니다. 이제 게시판을 등록할 때는 옵션이 추가, 옵션을 추가하여서 어, 좀 더 편하게 등록할 수 있게 했고, 게시판 카테고리는 점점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이제 게시글이 많아지고, 게시글이 많아질수록 자신이 원하는 글을 찾기 어려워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네, 카테고리 기능을 좀 추가해서 찾기 쉽게 만들어 보았고, 추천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자들이 이제 좀 더 원하고 좋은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이제 실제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로그인 창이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가 보자면 아이디 입력칸에 원하는 아이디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입력 후에 에이아이 컴퓨터 정보과 체크해서 확인, 회원가입 후 글을, 글을 추천하거나 삭제 기능도 이용 가능하고, 최신순, 추천순 두 가지를 이용해서도 검색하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글을 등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강의명, 교수명 선택하고 이제 제목 선택하고 내용에서 자신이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글 등록하고 추천하고 삭제도 가능하고, 삭제는 이제 본인만 당연하지만 이제 본인만 가능하고, 검색 기록도 제목을 사용해서 검색하고 로그아웃도 네, 이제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실제 시연 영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강의평가 게시판을 만들어 보면서 실제 개발의 어려움과 재미를 많이 알게 됐고, 또 개발 과정에서 만들다 보니까 불편한 점도 있고 이런 게 또 불편해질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서 이것저것 추가해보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또 실제로 추가도 해보면서 여러 방면으로 많이 배우기도 하고 많이 깨닫는 작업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